음성군이 충북혁신도시 입주민에 대한 보건의료서비스 제공을 위해 맹동 혁신도시 출장소와 건강생활지원센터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맹동 혁신도시 출장소는 지난 이월 충북 음성군 맹동면 사예 이 길에 지상 이 층 면적 천백팔십 평방미터 규모로 착공해 지난 구월에 공사를 마쳤으며 총 사업비 이십이억 원을 투자해 건립됐습니다. 또 건강생활지원센터는 총 사업비 육억 사백만 원을 투자해 삼천사백팔십 평방미터의 부지에 삼백팔십 평방미터 규모로 건립됐으며 통합사무실과 상담실, 다목적 교육실, 예방접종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먼저 아파트가 천 세대가 넘게 들어.
음성군과 충북인삼영농조합법인이 음성인삼 직거래 판매장을 개장했습니다. 음성군은 운영에 필요한 내부 집기류 설치와 판매 물품 진열을 완료하고 이십팔 일부터 음성군에서 생산되는 인삼류와 일반 농산물, 일반 편의용품 등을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음성 인삼 판매장의 운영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며 개장일 이후 삼 개월 동안은 휴일 없이 운영할 예정입니다. 음성군 의회는 제육 차 본회의에서 음성군 의회 업무 추진비 사용 및 공개 등에 관한 규칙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규칙안의 주요 내용은 업무 추진비 사용 집행과 사용 제한, 예산 집행 자료 작성, 사용 내역 공개, 정보 공개 범위와 교육 및 점검, 부당 사용자에 대한 제재 등이며 업무 추진비는 공적인 의정활동과 무관한 개인 용도로 사용하거나 심야 시간과 휴일, 사용자의 자택 근처 등 공적인 의정활동과 관련이 적은 시간과 장소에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음성군 공무원들이 가을철 일손이 모자란 농촌을 찾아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군청의 각 부서 공무원으로 구성된 신바람 봉사단과 문화사랑 나눔이 봉사단, 그리고 대소면 희망 나눔 봉사단이 대소면 김주성 농가를 찾아 일손을 도왔습니다. 이날 농촌 일손 돕기에 참가한 삼십여 명의 공무원들은 멜론하우스 여섯 동에서 덩쿨 제거 및 폐비닐 수거 작업을 도왔습니다. 음성군은 음성군청 대회의실에서 음성군 소속 공직자를 대상으로 공직자 반부패 청렴 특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서원대학교 정치행정학과 엄태석 교수가 특별 강사로 초빙돼 한국과 싱가포르의 반부패 정책이라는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엄태석 교수는 대표적인 청렴 국가인 싱가포르의 사례를 통해 음성군 공직자들의 청렴에 대한 이해와 의식 제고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음성군은 음성품바축제 기획실무위원과 군축제 추진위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오 회 음성품바축제 평가보고회를 개최해 축제의 발전 방안을 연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관람객들은 품바 길놀이 퍼레이드와 판소리와 퓨전 국악마당극, 전국 팔도 품바 공연, 품바 분장, 품바 가락 배우기, 그리고 육공칠공 추억의 시간여행 등 낭만을 느끼는 행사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우수 프로그램인 품바 길놀이 퍼레이드는 협소한 공간에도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켜 다양하고 획기적인 퍼포먼스가 관심을 끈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제팔 회 음성군 농업인 학습단체 한마당대회가 지난 십일일 음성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농촌 지도자 음성군 연합회와 생활개선 음성군 연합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회원과 기관 사회단체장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해 농촌 지도자와 생활개선회의 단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개회식에는 음성군 농업발전과 두 단체의 발전을 위해 솔선수범한 회원 열세 명에게 표창과 공로패 수여식이 있었고 함께하면 행복해지는 사랑의 쌀 전달식도 가졌습니다. 음성읍 금왕읍 새마을 지도자협의회가 이틀에 걸쳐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회원 백여 명이 참여해 이천여 포기의 김장을 담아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금왕읍 새마을 지도자협의회는 소외된 이웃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매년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성사과 수출 생산단체인 음성사과 수출 장목반은 지난 십칠일 음성군 농산물 유통센터에서 선별한 천생연 브랜드를 단 음성 다울찬 사과 십일 톤을 대만으로 수출했습니다. 이번 대만 수출은 국내 소비 부진과 가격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배 농가에 수출을 통한 판로 개척으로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해 지속적으로 수출 물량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소이면 중동리 농협창고에서 올해 처음 이천십사 년산 공공비축미 포대벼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군이 올해 매입하는 공공비축미 품종은 호품 삼광 품종으로 전체 매입 물량은 이천백삼십칠 톤이며 이는 지난해 대비 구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대한노인회 음성군지회는 사라져가는 전통공예의 맥을 잇기 위해 노인 솜씨 자랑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역 내 노인들이 경로당과 마을회관에서 만든 전통 공예품 육백여 점이 선보였습니다.
충북 혁신도시로 이전한 한국고용정보원이 개청식을 갖고 혁신도시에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고용노동부 산하 한국고용정보원은 고용정보의 수집과 제공, 직업에 관한 조사 연구, 고용과 관련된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며 직원 삼백여 명이 근무합니다. 사업비 삼백오억 원을 투입한 신사옥은 연면적 만 사천 평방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음성군은 구인난으로 어려움을 겪는 기업체를 돕고 구직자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 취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취업박람회는 음성군과 음성상공회의소 공동주최로 청장년 구직자를 비롯해 여성과 어르신도 함께할 수 있도록 참가업체를 다양하게 선정해 관내 우수 중소기업 오십여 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음성군 어린이의 영양 수준을 높이고 유치원과 어린이집 등 안전한 급식 지원을 위한 시설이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음성군은 한국교통대학교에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위탁 운영해 김미연 센터장과 팀장 및 다섯 명의 영양사 등 전문 인력이 근무하게 됩니다. 앞으로 급식관리지원센터는 백 인 이하의 보육시설 육십삼 개소에 이천구백여 명의 어린이를 위한 체계적인 영양 및 위생관리 서비스를 지원하게 됩니다. 충청북도 노인들의 건강과 체력 증진을 위한 제일 회 음성군수배 충청북도 생활체육 그라운드 골프대회가 음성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음성군 그라운드 골프연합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대회는 충북 관내 그라운드 골프 동호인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단체전과 개인전, 대항전 이 라운드 십육 홀 경기로 합계 타수를 합산해 최저 타순으로 순위가 결정되는 경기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